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각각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디에프라 하자. 디에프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이 대 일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어, 내분이든 외분이든 어, 변을 일정한 비율로 나누어서 만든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삼각형 디에프의 무게중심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같다 이거야. 자, 그래서 무게중심은 더해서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를 삼으로 나누고 이 플러스 영 플러스 비를 삼으로 나누면 그것이 이 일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삼분의 a 플러스 사가 이니까 a는 이 이렇게 나오고 삼분의 이 플러스 b가 일이니까 b는 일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에이비는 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